피지컬 트레이닝이 너무 좋으니까 하루라도 당장 빨리 시작하십시오, 이런 게 아니고 하루라도 빨리 피지컬 트레이닝을 시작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컴뱃 스포츠 선수들의 스트렝스 컨디셔닝 코치 훈련소장입니다. 운이 좋게도 UFC 선수, 블랙컴뱃 챔피언, 로드에프씨 전 챔피언, 주짓수 국가대표들이 저를 찾아와 주셔서 그들에게 트레이닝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 과정에서 저 또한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이 채널을 개설한 이유는 국내 top class 선수들이지만 아직 운동과학적인 접근이 아닌 기존으로 내려오는 트레이닝 방식을 많이 채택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통해서 운동과학 베이스의 여러가지 운동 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숙련된 운동선수든 운동 초보자든 유용한 운동 인사이트를 여기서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지컬을 책임지는 훈련소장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바로 당신이 하루라도 빨리 피지컬 트레이닝을 시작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피지컬 요구도가 높은 컨택 스포츠, 미식축구, 축구, 농구, 뭐 컴뱃 스포츠들은 말로 할 것도 없죠. 그런 피지컬 요구도가 높은 스포츠 종목의 선수들은 스트렝스 컨디셔닝이라는 이름하에 피지컬 트레이닝을 필수적으로 진행합니다. 거의 필수 과목 중 하나입니다. 이제 월드 클래스 선수들은 무조건 하고 있죠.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먼 미래에 월드 클래스를 꿈꾸는 아직 아마추어이신 분들이 이런 스트렝스 컨디셔닝, 피지컬 트레이닝을 진행해야 될까요? 네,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 삼 회, 주 오 회 이렇게가 아니더라도 주 일 회라도 하루라도 빠르게 시작하는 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주 일 회는 사실 거의 효과 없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사실 맞습니다. 주 일 회로 엄청난 발전을 기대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일 회라도 시작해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운동 숙련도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내가 퍼포먼스 증가를 위해 스트렝스 훈련도 해야 되고 plyometric 훈련도 해야 되고 뭐 파워 훈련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훈련들을 해 나가야 되는데 이 훈련들에 사용하는 운동 종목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삼 대 운동, 스쿼트, 데드, 벤치프레스, 그 다음에 파워 훈련에 꽂힌 역도, 그 다음에 plyometric 동작들도 숙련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동작들을 익히는데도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단적인 예로 같이 오늘 훈련장에 A라는 선수와 B라는 선수가 왔어요. 근데 A라는 선수는 이미 저랑 피지컬 트레이닝을 일 년 넘게 했어요. B는 이제 막 이 개월 됐어요. 그러면 이 두 명이 똑같이 두 시간에 똑같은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오늘 훈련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A 선수가 B 선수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요. 그래서 내가 이 운동 스킬들이 숙련될수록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 숙련도를 익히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게임처럼 어디 훈련장에 딱 들어갔다 나오면 스트렝스가 일 증가하고 민첩성이 일 증가하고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가 훈련장에 들어갔어. 근데 내가 스쿼트도 못하고 데드도 잘 못하고 벤치프레스도 잘 못한다면 그날 이 운동 프로그램을 백 퍼센트 원하는 운동 목적대로 수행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동작들을 익혀나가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운동은 이론만으로는 절대 안 돼요. 실기라는 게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실기가 사람의 재능마다 다르겠지만 필수적으로 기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해야 이 운동 숙련도들이 높아지면서 어 내가 스트렝스 증가시킬래? 내가 파워 증가시킬래? 내가 이게 폭발적인 힘을 쓰는 뭐 plyometric 훈련 해볼래? 했을 때 그 훈련들에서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서 그 숙련도를 높여야 된다. 두 번째는 바로 부상 방지입니다. 사실 본인 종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와서 추가적으로 피지컬 트레이닝을 진행하는 분들은 열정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강해지고자 하는 열정이 엄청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이 훈련을 하면 운동 스킬 없이 막 훈련을 하면 이 부상의 위험이 너무 높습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 헬스장 가면 막 오 년 넘게 이 헬스장 꾸준히 나오고 계신 아저씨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오 년 넘게 크게 몸에 변화가 없어요. 어느 정도 유지되는 선이지. 왜 그러냐면 이분들의 운동 목적 자체가 막 엄청나게 큰 근육을 원한다거나 막 젊은이들처럼 힘이 엄청 강해진다거나 그런 걸 원하지가 않아요. 적당히 건강관리 수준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시거든요. 적당한 선에서 적당한 열정을 가지고 적당한 수준의 강도로 운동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low risk, low return. 딱 오히려 그 건강관리 목적에는 이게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와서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High risk, high return. 범접할 수 없는 스트렝스, 그 다음 압도적인 스피드, 이런 걸 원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high risk high return의 훈련들을 해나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운동 스킬이 없는데 하이 리턴을 위한 하이 리스크한 운동들을 한다? 그러면 이 열정이 높을수록 더 높은 무게를 치려고 그러고 더 높은 데서 막 떨어져서 뛰어오르려고 그러고 더 빨리 움직이려고 하고 하다 보면 부상의 위험이 너무 높아요. 그 부상 위험의 대표적인 운동 종목이 바로 역도입니다. 역도. 이 역도는 오히려 고중량 스쿼트, 데드리프트 이런 거보다 제 생각에는 훨씬 위험해요. 이 왜 그러냐면 이 무게를 쭉 올리다가 한번 공중에 날린 다음에 닿는 이 순간이 역도에서는 분명 존재하거든요. Clean, snatch 둘 다. 그랬을 때 내가 안 좋은 스킬로, 안 좋은 방식으로 받았을 때 관절이 감내해야 되는 이 무게가 너무 커요. 그러면 이가 한두 번만 반복하더라도 요거는 쉽게 다칠 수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그거 아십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트렝스 컨디셔닝 코치들이 이 본인 선수들한테 역도를 시켜야 되는가? 라는 고민을 대부분 해요. 이 고민 나온 이유 자체가 이 역도는 사실 대체 불가한 운동이거든요. 파워에 있어서는 이 파워를 증가시키기 위한 대체 불가능한 동작인데, 다른 뭐 kettlebell로 snatch를 한다, 클린을 한다, 덤벨로 한다, 얘들은 대체일 뿐이지 절대 바벨로 하는 이 clean snatch를, 이 오리지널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무게를 바벨만큼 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바벨로 하는 역도 훈련들을 꼭 해야만 하는데, 이 꼭 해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시켜야 되는가라고 고민하는 이유는 사실 이런 부상 위험 때문이에요. 스킬 자체가 되게 어렵거든요. 역도는 익히기가. clean snatch가 그냥 하면 될 것 같지만 스쿼트, 데드리프트를 익히는 것보다 제 생각에는 타이밍적인 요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게 훨씬 난이도가 높아요. 그러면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운동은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데 이 운동 스킬 자체가 익히기가 너무 어려우니 대부분의 경제적으로 자리 잡지 못한 선수들은 피지컬 트레이닝에 추가적으로 시간을 쓰거나 돈을 쓸 만큼 여유롭지 않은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안 해오다가 갑자기 조금 클래스가 올라서 내가 파이트 머니도 생기고 이걸 하게 됐을 때 이 역도를 주 일 회나 주 이 회에서 익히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민이 있는 거예요. 분명 이 운동을 익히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안전하게 하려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이걸 꾸준히 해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아 이 사람이 주 일, 이 회 오는데 다른 거 할 것도 많은데 그 역도를 익히는데 시간을 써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아직 아마추어인 시절부터 조금 조금씩 웨이트 트레이닝을 계속 해가면서 동작들을 익혀나간다면 이후에 내가 조금씩 조금씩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경제적으로도 자리를 잡기 시작했을 때 주 삼 회, 주 오 회 할 때 충분히 역도, 충분히 파워리프팅 같은 훈련들을 어, 무리 없이 소화해내면서 이 훈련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이점들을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이라도 빠른 시기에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해본 주제는 하루라도 빠르게 이런 피지컬 트레이닝에 관심을 가지고 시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요약하자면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운동 숙련도. 퍼포먼스를 증가하기 위한 운동들을 하는데도 이 운동들에 대한 숙련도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거를 익히는 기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 부상 방지. 이런 운동 스킬 없이 열정만 넘친다면 하루 이틀 안에도 다칠 수 있는 게 이런 웨이트 트레이닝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유념하시고 내가 커리어를 멀리 보고 있다면 하루라도 빠르게 피지컬 트레이닝에 관심을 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 스킬들을 익혀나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 훈련소장이었고 앞으로도 운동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